안녕하세요. 외갓집 다육입니다. 언제나 차별화된 다육이만을 선보여 드리려고 애쓰는 저희 외갓집 다육인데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서 조금 더 색다른 다육이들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두 가지의 아이를 같이 세트로 해서 보내드릴 건데요. 오늘의 세트 구성도 너무나 좋으니까 커다란 기대를 가지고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일단 왼쪽의 아이부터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어제 잠깐 제가 소개를 해드렸던 아주 독특한 색감의 아이부터 먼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지금 이렇게 불꽃처럼 타오르는 듯한 예쁜 모습을 가지고 있는데요. 사이즈는 지금 한 8cm 정도 되는 사이즈의 아이고 굉장히 수채화 같은 색감을 가지고 있는 반면 이 끝부분의 색상이 잠깐 일시적으로 드러나는 색감이냐라고 여쭤보니까 이 아이는 원래부터 이렇게 색감이 붉게 끝부분만 아예 다른 색상으로 강렬하게 드러나는 아이라고 농장주께서 설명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끝부분에는 아예 다른 형광 네온빛으로 색상이 드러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처음에 이 다육이를 가져왔을 때보다 색감이 많이 빠져 있는 상태가 이 상태입니다. 얘가 비를 지금 많이 맞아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색감이 많이 빠져 있는 상태가 지금의 이 색감이고요. 처음도 역시나 신품종으로 구성되어 있는 보기 드문 그런 아이고, 이런 색감의 아이는 아마 보시기 힘드신 그런 아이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같이 가는 세트로 구성되어 있는 이 아이가 오늘 좀 눈여겨보실 만한 이 아이가 바로 오늘의 하이라이트 구성 세트로 구성하고 있는 그런 아이인데요. 굉장히 사랑스러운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얼핏 보기에 약간 젤리의 얼굴을 가지고 있는 것 같고요. 예전에 저희가 한번 소개해드렸던 골드 샤넬의 얼굴과도 많이 닮아 있습니다. 얼굴 하나하나의 면모를 제가 보여드리면요. 자, 요렇게 말랑말랑 말캉말캉 할 것 같은 얼굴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사랑스러운 핑크와 레드의 색상, 그리고 금기를 살짝 머금은 얼굴을 가지고 있는데, 아니나 다를까 지금 얼굴 보시면 금줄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아이가 금과 교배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금줄이 다 들어가 있는데요. 했기 때문에 모든 군생에 이렇게 하나하나 다 금줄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모든 군생에 금줄이 있기 때문에 랜덤으로 저희가 발송을 해도 어떤 거 하나 빠짐없이 이렇게 예쁘게 금의 어떤 조화를 이루고 있음을 제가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지금 한정 수량으로 딱 20개밖에 없고요. 재배 농가에서도 딱 20개밖에 수량이 없으므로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빠르게 주문을 해주셔야 되는데, 오늘 이 두 개가 가는 가격 또한 너무나 좋습니다. 두 개가 가는 수량 오늘 35,000원에 판매를 할 거고요. 다만 저희가 50,000원에 예정을 했었으나 오늘 여러분들께 드리는 이 혜택과도 같은 가격 세트 35,000원에 보내드릴 거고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얘네들은 한정 수량 딱 20개밖에 없습니다. 오늘 건강 상태도 굉장히 양호하고요. 저희가 장마비까지 다 마친 상태에서 여러분들께 또 발송을 하는 상태여서 건강 문제까지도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는 점 저희가 강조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는 너무나 예쁜 아이들을 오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2두에서 3두의 아이가 갈 거고요. 대부분은 2두의 아이들이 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요렇게 보여드리는 군생의 사이즈는 대부분 제가 봤을 땐 7cm 정도 되는 정도의 군생의 아이들이 갈 건데요. 얼굴 하나에 6cm가 되는 아이들도 있고요. 전체 군생이 6cm가 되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심겨져 있는 화분의 사이즈는 13cm 동일하게 심겨져 있는 화분의 사이즈를 감안하셔서 주문을 하시면 구매에 착오가 없으리라고 생각이 되니까요. 화분의 사이즈를 참고하셔서 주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저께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좀 여유 있게, 수량이 여유 있기 때문에 빨리 주문해 주시라고 제가 말씀 안 드렸지만 오늘 같은 경우에는 구매를 원하시면 좀 빠르게 주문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은 마음이 듭니다. 자, 좋은 아이템 들고 9시에 찾아올 거니까요. 저희 외갓집 다육이와 함께 가을맞이 다육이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경기도 구리시 산호동에서 열심히 농사 지으면서 살고 있는 외갓집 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